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왼편에 던지면 어떻고 오른편에 던지면 어떻느냐. 그죠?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고기를 잡습니다. 고기를 잡는데 고기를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물을 싣고 이제 집에 가려고 이제 배를 갖다가 이제 육지에 거의 가까이 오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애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렇게 묻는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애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고기 잡으러 간 어부들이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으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고기가 있느냐? 고기가 없다 한다. 고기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금방 한 마리도 없는데 고기가 많이 잡혔다는 겁니다. 그 오른편에 던지면 뭐, 그 왼편에 던지는 거는 뭐가 다르느냐? 예수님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다 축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가 되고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은 다 축복의 말씀이다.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힘이 없느니라. 자, 오늘 우리 새해는 모든 듣는 말씀마다 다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그런 좋은 하나님의 축복의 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의 사랑하신 그 제자가, 예수의 사랑하는 제자가 있다는 거죠. 예수의 사랑하는 제자는 누구? 사랑 안 하는 제자는 누구냐? 다 사랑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사랑하는 제자가 하나 있는데 요한이에요. 요한. 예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인데 예수님 제자가 12명인데 12명 중에서 제일 나이가 어린 사람이 요한이에요. 요한은 청소년, 20살이 안 되는 한 7, 8세 되는 그런 어린 청소년이에요. 청소년이 어른들 사이에서 예수님 제자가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항상 예수님을 갖다 비듯이 기대고 예수님 무릎을 베고 눕기도 하고 예수님과 같이 앉아서 항상 식사하고, 그래서 항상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다. 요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새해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 가장 예수님 가까이 가까이 예수님께 우리가 닿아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말하고 먹고 행동하고 사는 그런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어른들보다 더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과 대화를 많이 하고 모든 정보는 다 요한을 통해서 다 나오고 그래요. 그 사랑하시는 그 제자 요한이 베드로에게 주시라 하시니, 주라는 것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자, 예수님이시다. 지금 금방 우리에게 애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고기가 못 잡았습니다 하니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배 그물을 던지니까 고기가 많이 잡혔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주시라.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예수님이 제일 빨리 가려고 그러죠. 베드로는 오늘 예수님이 거기 있다 계시다 하니까 예수님께 빨리 가기 위해서 배보다도 자기가 먼저 물에 뛰어내려가지고 예수님께로 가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 우리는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빠르게 빨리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그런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 빨리 달려가는 사람이 된다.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를 타고 와서 딴 배를 타고 왔으니 우리말로 하면 딴 배를 타고 와가지고 고기 든 그물을 끌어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놓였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그 숯불에 생선도 있고 떡도 있더라. 그러면 떡은 뭐고 생선은 뭐냐? 그것도 그냥 떡 먹고 생선 먹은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있다는 겁니다. 떡은 말씀이라. 하나님 말씀을 항상 우리가 잘 들어야 되고 잘 먹어야 되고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다 잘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기는 생선은 축복이라. 한 마리도 말씀 들으니까 고기가 153마리나 잡혔어. 고기는 축복이라. 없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축복을 받는다. 그 새해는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그리고 제일 빨리 와야 되고 베드로처럼 배보다도 자기가 빨리 가려고 바다에 뛰어내려가지고 예수님께 달려가더라. 그 요한은 항상 예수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예수님 무릎을 베고 눕기도 하고 먹을 때 같이 먹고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그러면 그 사랑하는 제자가 됐다. 우리가 예수님 가까이 하고 예수님께 빨리 달려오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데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고기가 153마리나 되더라. 큰 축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큰 축복을 받았어요. 153마리가 절대로 그렇게 안 잡힌답니다. 그 153마리를 가지고 그물에다 넣으면 그물이 찢어져야 되는데 그물이 안 찢어질 정도인데 153마리라 그물에 한 그물에 고기가 잡히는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살면 항상 기적을 보고 큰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새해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기에서 153마리 축복이 이걸 체험한 사람이 있는데 모나미 볼펜 사장 그분이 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153을 사용하라. 153을 사용하라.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문구 만드는 그 회사 사장인데 모나미 볼펜에다가 153이라고 썼어요. 그래가 팔았는데 제일 많이 팔렸어요. 모나미 볼펜이 제일 많이 팔려가지고 큰 부자가 됐다는 겁니다. 153 축복. 우리도 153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으니까 153 축복을 받았다. 오늘 제자들도 153마리 고기를 잡았고 모나미 볼펜 그 문구 사장도 153 축복을 받아가지고 모나미 볼펜 갖다 제일 많이 팔아가지고 부자가 됐다. 153. 그런데 그 보면은 이같이 많으나 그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 축복은 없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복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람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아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된 그런 사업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은 사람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고 다 잘되고 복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은 것이 그렇게 결과가 좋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들으려면 어떻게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 믿는 게 뭡니까? 예수 믿는 걸 한 가지로 딱 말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 예수 믿어요? 나는 예수 믿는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 보고 너 예수 믿지? 그렇다. 어디 가냐? 교회 예배 드리러 간다. 예수 믿는 것이 뭐냐? 교회에 예배 드리러 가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어야 되는데 교회 예배를 갖다 우리가 잘 참석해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잘 들으면은 다 그것이 은혜고 복이고 축복이고 영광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큰 성공하는 사람들인데 우리 교인들 앞으로 큰 성공하는 사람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요한 3서 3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네 영혼이 잘된다. 영혼이 잘된다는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겁니다. 믿음이 좋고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영과 혼, 우리 영은 성령, 성령이고 혼은 우리 마음과 생각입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충만할 때 믿음이 큰 사람이 되는 겁니다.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은혜를 받을 때 그게 믿음이 된다는 겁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우리 믿음의 생활을 잘하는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고 하는 일이 잘 돼요. 사업도 잘 되고 직장도 잘 다니고 공부도 잘하게 되고 다 성공하게 된다. 범사가 잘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신앙생활을 잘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 생각과 내 은행이 믿음 신앙으로 바르게 되어 있으면 범사에 잘 된다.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건강해진다. 건강한 사람. 체력도 좋아지지만은 체력이 건강해져. 그래서 우리가 올해 새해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그런 축복이 되는 은혜의 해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는 그 사람들이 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제자들인데 원래 고기를 잡던 사람들이 전부 다 어부들이에요. 어부들인데 고기를 갖다 한 마리도 안, 그 사람들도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적이 없는데 어쩜 이렇게 다 한 마리도 못 잡았을까? 참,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을 딱 듣고 고기를 잡으니까 최고로 많이 잡았다는 거예요. 일평생 잡은 것보다 더 제일 기적이 일어난 그런 소득을 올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이 잘 안 되다가도 예수님 말씀 듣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다 은혜 받으면은 예수 일이 풀려주고 잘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는 그런 일을 우리가 많이 체험하고 큰 그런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는 그런 좋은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laughs> 자, 우리 한번 기도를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주여 또 삼창하고, 올해는 내가 예수 믿으러 교회 예배지도 잘 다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 은혜 받고 하나님 많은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고 범사가 잘 되고 형통한 사람이 되고 또 건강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한번 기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